오늘은 제가 <laughs> 자전거를 안 가져와 가지고 짱가 형님 XC를 빌려 타기로 했습니다. 짱가 형님 이거 골동품 되신 건데 오늘 한번 신나게 녹슨 것도 좀 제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짱가 형님과 함께 간단하게 마전 태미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슨 천인지 까먹었습니다. 백석천인가? 아무튼 멋진 백석천길을 가고 있습니다. 오! 와! 으! 우! 오! 빵꾸나는 건 아니겠죠, 설마? 오! <laughs> 오! 빵꾸 났어.
어?
튜브 갖고 왔어. 아이, 어쩐지 이상하더라. 에. 아, 이런. 빵꾸가 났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
아이, 있어.
야. 아, 괜히 너무 무리했습니까, 이거. 아, 오늘 뒷바퀴 바람이 너무 적었는지 짱가 형님 자전거를 빵꾸를 내버렸습니다. 아, 다행히 튜브가 스페어가 두 개가 있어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한테 튜브, 아, 여기 다 있군요. 예. 철저하게 튜브를 갖고 다니기 때문에 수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초장부터 뭐 하는 짓인지. <laughs> 아, 빵꾸를 때운 게 아니라 튜브를 교체하고, 교체해 주신 짱가 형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뭐가 계속 떨어져 있네요. 자, 이제 다시 저희 마전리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공기압도 괜찮고 아주 좋습니다. 출발!
도착했습니다. 마전리 입구에서 uphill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만에 와보십니까?
한 달 만에 와요.
한 달이요? 얼마 안 되셨네요. 초반부터 경사도가 셌네요. 저희는 마전리 싱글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게 1월 후반대인데도 낙엽이 이렇게 고스란히 남아있는 걸로 봐서 한 10월 말이나 11월 초 정도 풍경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요. 오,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저기 내려가서 물 보급 한번 하시죠.